여태까지 올해 들었던 손재수가 있었는데 그 손재수가 십이월 달부터 조금 만회가 되지 않나, 어, 금전으로 회복이 되지 않나 그런 수가 좀 보입니다. 이동을 해도 별로 좋지 않다. 어쩔 수 없이 이동해야 되는 수전이 보이긴 수예요. 좋지 않지만 이동을 안 하면 더 마이너스가 난다. 손재가 보인다. 네, 안녕하세요. 강화도령입니다. 범띠분들은 올해 수전으로 좀 이동수가 전체적으로 많아요. 그러니까는 뭐 해외를 자주 나간다거나 아니면 이사를 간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직을 하는 그런 이동수가 좀 보이긴 하는데, 일단 첫 번째 어린 순으로 말씀드리면 스물여섯입니다. 올해 스물여섯 넘어가시는 무인생분들 같은 경우는 어, 이직이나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을 거예요. 그리고 고민도 많을 나이고, 그러다 보니까 뭐 새로운 데를 가야 될까? 그러면 아니고 뭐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뭐 유학을 갈까 고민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, 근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무조건 십이월 달에 만약 계획이 있으시단 분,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가시는 게 좋아요. 가시는 게 좋고 그게 또 발판이 될 수도 있고, 어, 그럴 때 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구설에 대한 조심. 사람의 자꾸 입방아에 올라간다. 어, 입방아에 올라가서 좀 안 좋은 수가 보이고, 그 다음에 그걸로 인해서 본인에게 이미지 타격이 입는 거, 그런 걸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이제 병인생은 서른여덟입니다. 병인생 같은 경우는 아까도 살짝 얘기했듯이 올해 이동수가 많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하지만 이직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이 전체적으로 호랑이띠가 이동수가 많지만은 좀 조심해야 되고, 내년 수전을 넘어가라. 이 년은 이직은, 이직은 넘어가라. 그리고 만약에 결혼운이 들어 차시는 분들이 이 년으로 결혼을 잡으신 분들은 아마 결혼을 했거나 아니면 요 십이월 달, 일월 달에 아니면 삼월 일, 일, 이, 삼 피는 봄이면 좀 결혼 계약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이런 분들은 새 가족과 함께 또 다른 식구가 늘지 않나라는 수도, 수전도 보이거든요. 십이월 달이 좀 좋은 수인 것 같아요. 네, 갑인생 올해 오십인데 이제 아홉 수전 넘어가면서 이분들은 건강관리, 그 다음에 제일 큰 문제가 금전으로 손재가 들어온다라는 게 보이고, 이동을 해도 별로 좋지 않다. 어쩔 수 없이 이동해야 되는 수전이 보이긴 수예요. 좋지 않지만 이동을 안 하면 더 마이너스가 난다. 손재가 보인다. 더 타격이 있다라는 게 보이니까는 좀 고민을 많이 하시고 상담을 많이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임인생분들 같은 경우 내년이 이제 건강검진 받는 해시인데 꼭 체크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스트레스성으로 되는 문제, 소화기관 쪽으로 좀 안 좋은 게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여태까지 올해 들었던 손재수가 있었는데 그 손재수가 십이월 달부터 조금 만회가 되지 않나, 어, 금전으로 회복이 되지 않나 그런 수가 좀 보입니다. 예, 호랑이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토끼띠 같은 경우는 어, 우리가 보면 되게 귀엽고 하지만 되게 화도 많고 되게 공격적인 동물이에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 순한 얼굴 뒤에 그런 다른 모습이 많이 보이거든요. 특히 이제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. 자, 그걸 아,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기묘생부터 말씀드릴게요. 나이 어린 순서대로 기묘생이 올해 스물다섯인데, 이제 이 친구들 같은 경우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군대를 갔다 와서 뭐 취직을 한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학교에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복학을 한다거나 그런 수전이 있는데, 복학을 하는 것보다 취업을 나가는 수가 더 많아 보인다. 그리고 새로운 공부가 하기에 좀 답답하게 갈림길이 많이 보인다 라고 그렇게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취업을 할까 공부를 할까 고민이 많은데 공부보다는 취업 쪽으로 더 많이 치우치는 게 성향이 보이니까는 좀 잘 알아보시고 면접이나 취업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묘생분들 서른일곱입니다. 뭐 제가 저번 주 촬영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일곱짜리, 그러니까 럭키 세븐이 들어오면 성주가 들어온다고 대운이 들어온다고 자꾸 말씀드렸는데, 이 서른일곱 되시는 분들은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 꼭 보세요. 창업 준비하시는 분은 꼭 과감하게 투자를 하시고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올 수전으로 운기가 차기 때문에 뭐 사업을 한다거나 그러면은 그게 운기가 좋아요. 여기서 머뭇거리면 그 때가 놓쳐요. 때가 놓치면은 사십 수전 넘어갈 때까지 자기 사업 못 합니다. 그러니까는 만약에 사업을 계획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회사를 그만두고 내가 이번에 한번 뭘 해봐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계신 분들은 올해 한번 십이월 달부터 준비를 하셔갖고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을묘생으로 마흔아홉인데, 우리가 항상 제가 무속적으로 얘기하지만 일곱 수는 좋고 아홉 수는 안 좋다고 말을 하잖아요. 근데 아홉 수 넘어가시는 분은 대체적으로 그냥 넘어갈 리가 없어요. 어, 아무리 뭐 좋다고 좋다고 하지만 그래도 항상 조심하고 넘어가고 구설도 항상 따라 올라오고, 구설이 안 따라오면 금전에 손재가 들어와요. 건강만 주의하는 게 아니고 뭐 재물이나 문서라든가 꼭 신경을 쓰셔야 돼요. 그러니까 두드려 보고 넘어갈 다리를 그냥 넘어가다 보면 큰 손재가 들어오고 새로운 도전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아홉 수 정도는 조심하시고 참고하시고 여러 군데 알아보시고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고 뭐 투자 많이 사업하시는 분들의 경험담도 한번 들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금전적으로 손재가 많습니다. 꼭 조심하세요. 그 다음에 계묘생입니다. 계묘생이 올해 이제 환갑수전이거든요. 이제 거의 다 지났으니까는 뭐 환갑 잔치를 하신 분도 있고 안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십이월생 분들이라면은 올해 환갑 잔치를 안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다. 너무 그 생일잔치 때문에 꼭 집안에 문제가 생기고 탈이 생긴다, 조상 탈이 생긴다라는 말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올 환갑수전은 환갑잔치보다 차라리 그냥 조촐하게 가족끼리 식사나 하시는 게 좋다고 좀 봐요. 그리고 계묘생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또 갱년기, 남자분들도 갱년기가 오기 때문에 여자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많이 좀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될 거고 좀 우울증 관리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올해는 이제 계묘년 육십한 살 자, 이분들 같은 경우 꼭 조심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토끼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하여튼 뭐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 또 좋은 소식으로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고맙겠습니다.